어떤 분들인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야, 연장들 챙겨왔지? 결전의 날이 다가온 거지. 어이! 소녀시대!
스컬리, 이 영화 봤어?
요즘 최고 흥행몰이 중인 영화 써니잖아요. 멀더, 오늘의 화성인 이 영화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글쎄, 영화 속 주인공들이라도 등장하는 거야? 일단 지켜봅시다. 요원들, 대낮에 여의도 공원에 무슨 일이야?
멀더, 뻔하잖아요. 화성인이 여기 어딘가에 있다는 거겠죠. 잘 찾아보라고요.
아, 아무리 봐도 지구인들 뿐인데. 아, 잠깐. 저 수상한 스멜 물씬 나는 여인들의 정체는 뭐지? 영화 써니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포스. 한누라보다 앳돼 보이는 얼굴인데 너희 왜 그러고 다니냐? 꽉 끼는 청바지에 빨간 손수건까지 완벽 코디. 그 하트무늬 선글라스는 어디서 구한 거니? 너 좀 어울린다. 도트무늬 치마 휘날리며 여의도 공원 순회 공연 중. 설마 엄마 옷 빌려 입고 나온 건 아니지? 어우, 강렬한 레드 원피스에 양갈래로 묶은 머리. 한꺼번에 보니 좀 부담스럽다. 그 옷 입고 인라인 타러 온 거야? 어, 그런데 잠깐. 바퀴 네 개 달린 저것 혹시 구십 년대 이후 멸종됐다는 롤러스케이트? 고고장 패션만으론 이 퍼센트 부족한 거니? 한 손에 카세트 플레이어까지. 얘들아, 여기는 롤러스케이트장이 아니라고. 여의도 공원 한복판에 타임머신 타고 온 소녀들. 너희만 딴 세상이구나. 쉽게 보기 힘든 광경에 지구인들 정확히 안구 고정.
옛날 스타일.
현대에 비해서 좀 빗나간 그런 스타일?
음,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써니 영화에 나오는 그 어, 배우랑 그런 스타일 비슷해.
지구인들 시선 따위는 안중에도 없구나. 무아지경, 그들만의 세계에 빠진 복고 패션녀들. 요원 뭐하냐? 그녀들의 정체를 파헤쳐보라고.
근데 여기 대장 따로 있어요, 대장?
언니야.
그래, 네가 대장이란 말이지.
왜 롤러스케이트 이렇게 타요?
저 같은 경우는 옛날 그런 향수 느끼고 싶고 막 좋아하는 편이라서 네, 롤러스케이트 타고 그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패션도 칠공팔공이고.
복고 패션 굉장히 좋아하죠.
복고 패션 종결자, 칠공팔공에 빠져 사는 빈티지 홀릭녀 화성인 관찰 시작. 야유회 즐기는 화성인과 친구들. 와우, 도시락까지 완벽 준비. 오늘 소풍 기분 제대로 내는구나.
아니, 그런데 이 음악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멀더, 이십 대 화성인이 태어나기도 전에 유행했던 노래들이잖아요.
스컬리, 음악만 올드한 게 아니었어. 이봐, 너희는 엠피쓰리도 모르니?
이런 노래는 이렇게 들어야지 더 이런 맛이 나더라고요. 칠공팔공 느낌.
그 노래도 알아요?
즉, 네, 다 알아요. 그 시대에 살지는 않았지만 듣고 이제 그 가수가 누군지는 다 알죠.
젊은 친구들의 취향 한번 독특하군. 한참 아이돌 노래 들을 때 아니니?
원래 이런 음악 좋아해요?
보니엠이랑 그다음에 모던 토킹이랑
오랜만에 보는 추억의 가수들, 화성인 이런 노래 즐겨 듣는다는 거지. 칠공팔공 패션만으로는 부족하다. 취향까지 완벽하게 복고 스타일로 무장한 복고녀 화성인. 이곳은 어머니들의 패션 메카 남대문 시장? 요원, 여긴 무슨 일로 온 거지?
엄마 들어오세요.
주 고객층이 사십 대 이상. 그런데 잠깐, 한눈에 들어오는 저 꽃분홍녀는 혹시 화성인?
여기 남대문은 웬일이세요?
제가 입을 옷 위주로 쇼핑을 자주 하는 편이에요. 제 옷 사러, 제 소품 사러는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화성인의 단골 쇼핑 장소는 다름 아닌 시장. 그런데 화성인, 너 너무 튄다?
우리 어렸을 때, 그러니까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머니도 저런 옷 입었을 때 있었죠?
당연히 있었죠.
그때 비교해서 어머니가 이쁜 것 같아요.
당연히 내가 이쁘지.
아, 근데 안경이 너무 크다 진짜.
얼굴 절반을 가린 화성인의 선글라스.
요즘 저렇게 입은 친구도 별로 없죠?
없지. 완전히 육십 년대 저 어디 저 이북에서 나온 무슨 그런 스타일이지.
향수를 부르는 화성인의 패션. 어르신들의 눈에도 그저 신기하기만 한데.
근데 저는 촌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만의 개성이 딱 표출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저는 너무 좋아요.
지나가는 어르신들 발길 멈추게 만든 것. 잘만 걸으면 옷을 거저 가져갈 수 있다는 창고 대개방. 아, 화성인도 그냥 지나칠 순 없지. 어르신들 틈에서 제대로 자리 잡고 옷 고르기 작업에 돌입하는데.
예쁜 게 내가 찾는 게 없어.
그래, 네가 입기엔 좀 올드해, 그렇지?
아, 이건 리폼하면 이쁘겠다.
웬만한 지구인들은 소화하기 힘들다는 꽃무늬 바지. 그래, 정녕 네가 원하는 스타일이야? Oh my god, 그건 또 뭐야? 지구인들 이해 불가한 화성인의 취향.
그 옷이 마음에 들어요?
네, 원래 일부러 좀 이런 데 막 찾아다니거든요.
예, 옛날 느낌 나는 옷이 솔직히 요즘에 막 동대문에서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저는 그거는 좀 일부러 흉내낸 느낌이라서 일부러 진짜 예전 옷을 찾는 게 더 재밌어요.
가격이 얼마예요?
이렇게 할머니들 막 아줌마들 있는 데라서 이제 동대문 옷 고르고 막 이러는 것보다 훨씬 싸고 가격대는 만 원 이하에서 진짜 마음껏 재밌게 쇼핑할 수 있어요. 얼마예요? 네.
삼천 원으로 득템에 성공한 화성인, 저 흡족한 표정 좀 보라고. 이제 만족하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본격적인 쇼핑은 지금부터. 오늘 지름신 제대로 내렸나 보다. 근데 뭘 그렇게 열심히 찾는 건데? 이때 화성인의 눈에 포착된 것은? Oh my god, 여기도 꽃무늬 저기도 꽃무늬? 남대문 시장은 지금 꽃놀이 열풍 중. 화성인, 이게 마음에 드는 거야? 그런 거야?
상관없어요. 오, 진짜 이쁜 거 발견했어요.
화성인의 눈길을 사로잡은 꽃무늬 원피스.
완전 이뻐. 아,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솔직히 이런 거에 운동화 귀엽게 신고 하면 남들이 촌스럽게 보든 말든 내가 좋은 거니까. 아, 너무 이쁘다.
화성인을 위해 존재하는 맞춤옷. 그래, 너한테 딱이다. 끝나지 않은 화성인의 쇼핑 본능.
이쁘다.
어르신들 외출용 장갑 포착. 역시 또 꽃무늬구나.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나만 이쁜가?
화성인 감탄사 연발하게 만드는 장갑 직접 착용해보는데,
예쁘지 않아요?
그 어디 어디다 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 그냥 놀러 가거나 컨셉 맞춰서 끼면 예쁘잖아요. 예쁠 것 같은데?
오늘 시장 안에 있는 꽃무늬 다 싹쓸이 해갈 거니?
이게 아주머니들 끼는 거잖아요. 곧 유행이 될 거예요. 유행은 돌고 돌잖아요.
결국 꽃무늬 장갑까지 득템.
이걸로 할게요. 많이 파세요. 네.
어떤 꽃무늬도 나만의 컨셉으로 척척 소화 가능. 꽃무늬 홀릭에 빠진 복고 패션 화성인. 화성인을 좀 더 자세히 관찰하기 위해 서식지 급습. 요원들 구석구석 살피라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집이신 거예요?
네.
어라, 일반 가정집과 똑같은데?
평범하신 것 같아요.
네, 저희 집은 다 평범하고요. 제 방에 이제 좀 보물들이 많아요.
이곳이 화성인의 보물창고란 말이지. 화성인의 보물 일 호 가방부터 갖가지 컨셉의 소품들, 벽을 가득 채운 의상들까지 정말 화려하구나. 좋다. 보물창고로 인정.
다 자기 옷들이에요?
네.
옷은 몇 벌 정도 있어요?
어, 겨울옷은 지금 이제 정리해서 넣어놓은 상태고요. 대충 안에 있는 것까지 말하는 거죠. 그러면 안 입는 것까지 하면 한 천 벌?
천벌? 화성인, 그 옷 언제 다 입니?
더워도 입는 태국 야상이요.
태국?
네, 빈티지 제품인데 이게
해외에서 직접 공수해온 화성인의 야심작.
이거는 일본에서 구했어요. 네.
어, 이것도 빈티지?
네, 이것도 빈티지요.
이건 서커스단에서나 볼 듯한 바지 같은데?
내복 같은데.
네, 내복 느낌인데 일명 친구들은 알라딘 바지라고 해요. 네. 이거는 할머니들이 좋아하신다는 남대문 시장에 그곳에서 이제 민트에 한참 빠졌을 때 이제 골라 놓으신 거 제가 사면 안 되냐고 해서 가져온 거예요.
화성인, 이 옷이 그렇게 탐났니? 복고 패션에 빠질 수 없는 도토무늬 치마. 잠깐, 옷에 얼룩이 있는 것 같은데? 잘못 산 거 아니야?
좀 찝찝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옷의 가치는 오염이 있다고 해서 싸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사람들 명품백 같은 거에 막 오염 있어도 스크래치 있어도 사면 사잖아요. 구할 수 없는 거면. 저도 그런 마음이에요.
가장 비싼 게 어떤 거예요?
가장 비싼 거요? 아무래도 가방이 아닐까 싶어요.
귀한 몸값의 가방, 얼마면 되니?
가격 오십칠만 원이요.
어우, 살살 다뤄야겠다.
이 가방은 뭐 딱히 제가 쓰려고 산 건 아니고요. 소품으로 샀어요.
쓰는 것도 아닌데 오십칠만 원 주고 산 왜?
언젠가 쓸 일이 있겠죠.
어, 럭셔리한 자태 뽐내는 여성들의 로망, 명품백 등장이요. 근데 어째 가방이 좀 오래돼 보인다.
이것도 빈티지?
네.
그럼 비싸요, 이것도?
비싼 거는 한 백만 원대도 있고요. 싼 거는 진짜 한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살 수 있어요.
아직도 보여줄 게 남아있는 화성인. 비밀 장소에서 조심스럽게 꺼낸 물건의 정체는? 다름 아닌 스카프. 박스에 가득 담긴 엄청난 양. 이게 다 몇 개니?
정확히 세어보지는 않아서 모르겠는데 한 백 개? 이백 개?
그래, 복고 패션의 완성은 스카프지. 화성인, 남는 거 하나 주면 안 되겠니?
솔직히 다 이쁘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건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해요.
그럼 그렇지. 너의 꽃무늬 사랑은 시들질 않는구나. 다양한 복고 아이템을 보유한 화성인. 안경마저 복고 스타일로 무장했구나.
이거는 제가 쓰고 다니는 선글라스고요. 이십 개는 좋게 넘을 거예요. 한 삼, 사십 개 됐던 것 같아요.
어째 똑같아 보인다?
다 비슷해 보이는데?
네, 똑같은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는데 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그걸 다 사신 거예요, 직접?
네.
화성인이 가장 아낀다는 안경 공개.
이걸 쓰면 이렇게
깜찍한 영심이로 대변신.
이거는 이제 그냥 기분 날 때마다 쓰는 파티나 뭐 놀러 갈 때 이렇게 자주 쓰는 선글라스.
그래, 기분 낼 때는 화려한 게 최고지. 무대형 선글라스까지 완벽하게 소화. 돋보인 컨셉도 어울린다, 화성인.
선글라스나 안경이 중요하나요, 패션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일주일 중에 거의 일주일 다 안경 선글라스를 써요.
화성인의 패션 필수품 선글라스 삼총사.
모자도 패턴이 <laughs> 독특한 것 같아요.
네. 옛날 거예요, 다. 이 일본 그 유치원 모자 같은 건데요.
화성인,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냐?
아, 이거는 세서미. 그, <laughs> 이 친구들.
어, 반갑다 친구들. 추억의 세서미를 여기서 만나다니. 화성인이 아낀다는 보물들만 모아 탄생된 베스트 컬렉션. 오, 버스기사님 안경에 복숭아뼈 위로 접은 바지? 그래, 색깔 양말이 드러나야 제맛이지. 이번엔 칠공팔공 청순 여대생 패션? 도톰한 스커트와 흰색 블라우스 매치. 머리에 두른 건 목욕 타올이니? 어쨌든 여성스러운 물씬 풍긴다. 팔색조의 매력을 발산하는 무한 변신 화성인. 가족의 반응 좀 볼까?
아빠, 어때요?
날카로운 아빠의 시선. 오늘 신경 좀 썼는데 후한 점수 부탁드려요.
딸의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이 좀 개성이 강하죠. 독특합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독특하셨던 것 같아요?
얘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어요. 엄마 옷만이 아니고 아빠 옷도 <laughs> 몰래 가져가서 막 입고 그러죠. 청바지 같은 거 이런 거 입던 거 그런 것도 갑자기 없어지고, 또 최근에도 또 와이셔츠, 와이셔츠도 없어져가지고 심지어는 뭐 어떨 땐 제 러닝도 없어질 때도 있어요. 예. 그 찾으면은 <laughs> 얘네 방에 있고 그래요.
그런 거 예전에는 <laughs> 청바지에 루즈하게 많이 입었어요. <laughs>
엄마 옷도?
네, 근데 모를 줄 알았는데 알아가지고 지금 등에 식은땀 흘렀어요. <laughs>
화성인, 아빠 옷은 이제 그만. 어릴 때부터 남다른 패션 감각 뽐냈다는 화성인. 화성인의 빈티지 사랑은 이때부터?
정확히 빈티지라는 거를 알면서 좋아한 거는 중학교 때부터인 것 같아요. 그 느낌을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서 엄마 옷도 입고 아빠 옷도 입어보고 그랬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그냥 튀면 좋았으니까 그랬었죠.
그 시대 칠공팔공에 대한 그런 뭐 문화를 그리워하거나 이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못 가봤던 거고 못 겪어봤던 거기 때문에 너무 재밌고 아직도 흥미진진한 것 같아요.
패션뿐 아니라 칠공팔공 문화까지 제대로 즐길 줄 아는 화성인.
요원 이번엔 어디로 가는 거지? 익숙한 뒷모습의 여인.
이번에 리뉴얼하면서 얘도 들어간 펀치 같은 것도
오늘 또 컨셉을 바꿨구나, 화성인. 근데 여기서 뭐 하는 거니? 너의 진지한 모습에 요원들 적응 안 된다.
언니 스크랩.
어, 언니들 안녕? 아는 사이끼리 인사 좀 하자고.
제가 운영하는 회사요.
어, 어떤 회사 운영하고 계신데요?
어, 빈티지 의류랑 요즘 보세 의류 같이 이제 공존시켜서 저희 스타일로 판매하고 있는 그런 네, 사무실이에요. 되게 옛날 복고 스타일이다, 복고 옷 파네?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죠. 제 집에 있는 옷을 팔다 보니까 이렇게 네, 됐죠. 왜냐면 그 당시에는 이런 옷을 파는 친구들이 없었어요. 제가 제일 먼저 이제 진짜 판매를 했다고 저는 좀 자부할 수 있어요.
복고 패션의 선도주자 화성인. 집에 있던 옷을 하나씩 팔다 보니 어느새 사업체까지 운영하는 어엿한 사장님이 됐다는데 딱 화성인 스타일이다. 여기서도 강렬한 무늬의 옷 구경은 실컷 하는구나.
멀더, 이곳에서는 복고 패션이 그저 평범해 보이는군요.
어, 화성인 집합소가 따로 없군.
제가 부를게요. <laughs> 얘들아.
아, 화성인이 대장이었지? 화성인의 한마디에 복고 패션녀들 전체 집합.
저희 뭐 포즈 잡아야 하나요?
잡아주세요.
아, 잡을까요? 하나, 둘, 셋.
각기 다른 개성으로 똘똘 뭉친 화성인과 복고녀들. 그래, 너희들의 복고 사랑은 그만하면 충분히 알겠다. 그런데 여긴 회사라고 그냥 평범하게 입지 그러냐.
근데 저희는 이게 일상이라서 독특한 줄 모르겠어요. 그냥 저희 눈엔 예뻐 보여요.
마트까지 그 복장으로 가는 거야? 복고 패션으로 장소 불문 종횡무진.
어제 뵈셨던 분들이 다 여기 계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같이 일도 하는 직장 동료이자 또 취향이 다 같기 때문에 친구죠, 거의.
어떻게 하다 이 회사에서 일하게 된 거예요?
고객이었어요, 원래는. 그래서 언니한테 많은 얘기를 하고 하다가 이제 여기에 직원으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사장님은 어떤 분이에요?
시크하고 모던하고 약간 도시 여자,
도시 여자? 아니 어딜 봐서.
도시 여자랑 반대로 네, 아니, 네, 진짜 예전 과거로 되돌아간 듯한 거리에서만 볼 수 있는 소녀 느낌.
어, 나한테 도시 여자라고 해주는 줄 음, 이러고 있었는데.
그냥 칠십 년대 때 그냥 산 사람이 그냥 타임머신 타고 온 줄 알았어요. 완전 깜놀랐어요. 빈티지의 원조.
빈티지의 원조? 좋다. 확인해보자. 요원들 준비됐지?
이것도 빈티지하게 연출이 가능한가요?
오늘의 미션, 시크한 블랙 원피스를 네 스타일로 바꿔봐.
네, 일단 해볼게요. 이거 즉흥으로 해야 되는 거죠, 지금 그 자리에서. 해볼게요.
화성인 일단 도전해보는데 이봐 잘 보라고.
시크한 스멜 풍기는 원피스잖아. 미션 성공할 수 있겠니?
멀더, 걱정 말아요. 벌써 미션 완료됐다고요.
오, 이런. 아까 봤던 블랙 원피스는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지?
멀더, 화성인이 괜히 빈티지의 원조가 아니라고요. 비비드한 컬러의 스타킹, 과감히 자른 스커트에 멋스런 소품까지. 어구, 완벽해.
도트 패턴에 플라워 패턴 약간씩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 빈티지 반팔 자켓에다가요, 미니 원피스 약간 비대칭으로 잘라서 거기에 이제 완전 hot pink vivid 스타킹을 신기고 그다음에 이제 메리제인 슈즈 같은 느낌으로 귀엽게 스타일링 했어요.
완전 다른 사람이 됐군. 미션 대성공. 밤늦은 시간, 사무실에 울려 퍼지는 익숙한 멜로디. 화성인 슬슬 발동이 걸리는 거니? 흥겨운 음악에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복고 패션녀들. 좋다. 지금부터 댄스 타임이다. 이봐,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즐기라고. 영화 써니와 싱크로율 백 퍼센트. 너희들 영화 본 거야?
그걸 우리 직원이 말해줄 거예요. 써니를 보고 딱 느낀 감정을.
저인 줄 알았어요. 너무 저희랑 닮아가지고 저인 줄 알았어요.
네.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제 영화관에서 딱 보고 나오는데 그 관객분들이 다 저희를 <laughs> 쳐다보는데 좀 민망했죠, <laughs> 그때는.
원래 써니 보고 사시는 건 아니죠, 사장님?
아니죠. 육 년 동안 써니로 살긴 힘들죠. <laughs> 지금 그게 딱 터진 거예요. 그동안 저희는 이제 그걸 좋아하고 추구하고 막 그런 춤 추고 놀고 이렇게 일 열심히 하고 이랬는데 그게 영화가 이렇게 딱 나오면서 붐이 좀 일어난 것 같아요.
영화 속 써니가 현실로 이천십일 년을 살고 있는 리얼 써니 화성인. 이번엔 이태원으로 출동. 요즘 뜬다는 이태원 화성인이 접수하러 떴다. 그녀들의 목적지는 다름 아닌 클럽. 이곳이 바로 멋쟁이 언니 오빠들의 아지트. 최신유행 패션 종결자들 틈에 화성인 복고 바이러스 제대로 퍼뜨리고 있구나. 와우, 오늘 몸 좀 풀리나 본데? 이봐, 왠지 그 복장엔 말춤이나 토끼춤이 어울릴 것 같다고.
멀더, 화성인의 패션은 칠공팔공이지만 마음만은 열정 가득한 이십 대라고요.
패션은 계속 돌고 돌듯이 저는 앞으로도 이제 모든 걸 다 포괄해서 옷을 사랑하고 빈티지를 더욱더 사랑할 거예요.
당당함이 아름다운 칠공팔공 복고 패션 화성인 보고 종료.